와, 여러분, 달걀버섯입니다. 달걀버섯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자세히 한번 찍어 올려 보겠습니다. 전설에 의하면 네로 황제가 최고 좋아했던 버섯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달걀버섯을 따가지고 오면은 달걀버섯의 그 무게만큼의 황금을 하사했다고 합니다. 이 달걀버섯은 호박 잎에 싸가지고 소금을 갖다가 넣어가지고 같이 호박잎에 싸서 구워 먹으면은 맛이 그렇게 별미입니다. 지금 이때 이제 딱 따가지고 드시면 맛이 좋습니다.
그래요.
자, 달걀버섯을 보여드렸습니다.